안녕하십니까, 양가입니다. 아, 오늘 차 몰고 이게 임도길에 가는 길에 여기 오동나무가 보여가지고, 오동나무가 또 엄청 크고 이래가지고 한번 여기 이 나무에 또 목청이 있을까 싶어가지고 차에 내려가지고 이렇게 유심히 봤는데, 여기 보니까 아, 여기 예전에 목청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이렇게 작업을 한 흔적이 있네요. 아, 참. 참. 흔적은 있는데, 저래가지고 혹시나 흔적이 있어도 저, 저 위쪽에도 구멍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막 계속 유심히 봤는데, 이걸 웬걸 유심히 다시 유심히 보니까 밑에 요게 말벌이 집을 지났네요. 아따 참. <laughs> 아, 참. 어찌 이렇게 참 이 좋은 나무에 저렇게 어찌 말벌이 저렇게 집을 더 가버릴까요? 아, 참 실망이네요 이거. 아, 이 새끼들 어떻게 저러다가 이 좋은 오동나무에다가 이놈 새끼들 말벌이 집을 지어놓고, 아, 나 참. 아유, 저 봐라. 또, 또 벌도 좀 말벌 또 세력이 좀 커지고 있는 것 같네요. 지금 막 덜렁덜렁거리는 게 벌수가 좀 있네. 아. 난 오늘 또 목청 하나 보나 했는데, 아유, 참 저는 쓸데기 없는 저 지금 말벌이 있고, 에휴, 그냥 그 지나가려고 하다가 이 아쉬워가지고 그냥 영상 한번 남겼습니다. 에휴, 아쉬움을 뒤로 하고 나는 또 철수를 해야 되겠습니다. 에휴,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음. 감사합니다.